와 아빠는 천하봐 이집트 관련된 전시회네. 이게 그거 어? 투탕카멘 석상. 어. 피라미드로 들어가는 어. 통로가 있는데 그거, 음. 그거 1년이 365일인 걸 알았... 오이 많이 한다. 어. 우와, 세찬이. <laughs> 그, 저, 저. 깃털보다, 깃털보다 깃털을 갖고, 갖고 있는, 있는 진실의 있는. 깃털에다가 심판한다. 책을 보고 찾아봐봐. <laughs> <laughs> 아이고, 표동으로 <섹시>. 말해, 아, <laughs> 저런 표정이었구나. 짠짠짠 짠. <laughs> 어머! 어머야, 어 뿌리 그대로 있어. <laughs> 짜잔! 야, 야 미야, 이거 나 아니야. 그래서 어머, 이거 나야? 이건 <laughs> 어? 내가 아니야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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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, 잡으러 가자. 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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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래퍼테이버. 웃음> <laughs> <laughs>